In the Zurich area, and it's quite a nice day. Just the odd rain shower passing through the area. Uh, temperature at the minute six degrees Celsius, uh, but uh, not uh, just a light.
잠을 못 잤습니다. 지금 한국 시간으로 새벽 네 시, 여기 시간으로는 여덟 시 십오 분. 너무 잠와서 이제 제정신이 아니야. 얼른 숙소 가야 될 것 같아. 오, 오, 오. Thank you.
I'm all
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열차 사고 나가지고 사십 분 동안 열차에 갇혀 있었습니다. 근데 나는 그냥 간단한 접촉사고인 줄 알았는데 아까 내리면서 보니까 아예 그냥 차가 그냥 폐차 수준으로 그냥 찌그러져서 사람 죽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어. 근데 <laughs> 너무 지금 여기 시간으로도 이제 자정이어가지고 길도 너무 어둡고 씨, 인터라켄 서역에서 내가 머무는 숙소까지는 한 십오 분 정도를 걸어가야 됩니다. 아니 근데 내가 세어보니까 집 떠난 진짜 삼십 시간 넘었더라고. 내가 두 시 반에 광주에서 나와서 택시를 탔으니까 여기 언니랑 언니랑 한 육 년 전에 왔던 데인데 어, 차도 오고 씨 짜증나 씨. 세수도 하고 싶은데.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날씨가 좋아서 좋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인터라켄에서 액티비티를 할 겁니다. 근데 이렇게 조-, 날씨가 좋으면 위에도 날씨가 좋겠죠?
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서 저기 위에 사람들이 다 패러글라이딩 하고 있어. 보실래요? 보이나? 날씨 진짜 좋다. 내가 오 년 전에 언니랑 왔을 때는 이 날씨가 아니었는데 흐려가지고 스위스에는 융프라우 가려고 그것만 보려고 인터라켄 온 거였는데 이틀인가 있었는데 이틀 다 흐렸어가지고 스위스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여행을 마쳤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근데 전에 왔을 때, 언니랑 왔을 때는 뭔가 이런 골목골목을 안 다니고 그냥 역 찾기 바쁘고 숙소 찾기 바쁘고 이래가지고 이런 골목골목을 볼 기회가 없었는데 혼자 오니까 시간이 많아서 되게 여기저기 돌아보니까 좋다. 아니, 내가 스위스에서 동영상을 조금 이쁘게 찍어보려고 짐벌을 샀는데 배낭에다가 처박아놔서 그런지 짐벌이 작동을 안 해. 짐벌이 고장나버렸어. 아직 개시를 한 번도 못했고 내가 지금 스위스 가려고 그 거금을 들여가지고 산 건데 고장나서 작동을 안 해. 기차가 가네요.